안녕하세요. 오늘은 건강과 맛을 생각하는 분들을 위한 최상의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즉 진솔유통에서 만날 수 있는 FNV 반건조 망고, 여러분의 손에서 놓치지 마세요. 지금까지 고퀄리티의 망고 수입 제품을 찾기가 어렵고 믿음이 안 가셨죠? 하지만 이제는 그런 고민은 이별할 시간입니다. 진솔통상에서 자랑스럽게 선보이는 베트남 1등 FNV사 수입 반건조 망고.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한 맛과 식감을 자랑합니다. 베트남 여행 시 선물용 또는 드시기 위한 쇼핑 품목 1등인 건망고. 이제는 집에서 바로 신선하고 달콤한 베트남 망고의 향긋함이 그대로 전해집니다. FNV 반 건조망고는 여러분의 입맛을 만족시켜 드리는 것은 물론 건강한 영양소와 풍부한 비타민이 함유돼 있어 영양까지 책임집니다. 어디서 찾아도 느낄 수 없는 이러한 정통 베트남 망고의 특별함, 바로 여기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게다가 포장과 신선도 유지 기술 덕분에 오래도록 신선한 맛을 유지하며 언제나 최상의 퀄리티로 여러분에게 전달됩니다. 저가로 판매되는 제품과 비교 불가, 더 이상 질이 떨어지는 망고에 시달리지 마시고 원육을 두툼하게 잘라서 그대로 말린 고퀄리티 망고를 경험해보세요. 아이들 간식, 술안주 등 다양한 즐길거리 건망고. 지금이 최고의 기회랍니다. 막상 맛보신다면 더 이상 이 제품을 잊지 못할 거예요. 한번 체험하면 베트남 망고의 매력에 푹 빠져버릴 거랍니다.